Baby, we are upping the ante and I need corpses.
어민 아저씨한테
Lots and lots of corpses. So, are you ready to make some movie magic?
엄청 시체가 많이 필요하대요. 영화 찍는다고 하더니 이거 무슨 완전 무서운 아저씨네. 한번 해봅시다. 챌린지 셋이서. 어이, 무기도 무슨 M16 같은. 한번 볼까요?
And action.
난이도가 easy? 몇 마리입니까? 자, 팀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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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챌린지. 죽지 맙시다. 안전한 데서. 에임이 빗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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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좀비가 없다. 좀비가 없다. 좀비가 없다. 좀비가 없다. 아, 모자란다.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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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다시, 다시.
Look, that was terrible.
다시, 다시, 다시.
The only thing you were killing out there was movie.
일단 20명 못 죽인 사람들은 일단 반성합시다.
We'll try again.
아니, 근데 오랜만에 M16 드니까 이게 예비군이라서 이게 쏘는 법 잘 모르겠네.
This isn't
다시, 다시.
And
야, 이번에 진짜 내가 1등한다. 봅시다. 미디움 60마리 가요. 아까 내가 이상. 자, 가요, 가요. 아유, 충성이 그냥. 아이고, 아이고. 에임이 흔들린다. 아, 봅시다. 1등하고 말 거예요. 빨리 떠야지. 가야지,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아유, 뭐야. 뒤 뭐 있다. 뒤. 아, 탄이 없네. 아, 되나요? 조금만, 조금만. 창창, 창창, 탄창. 아유. 어우.
that's all right.
아우,
Really?
아니, 저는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송에 집중해.
This movie is, you totally became that cop.
전,
I mean, it was mesmerizing to watch. I'll be setting up my next shot soon, so make sure you're available.
아니, 지금 이건, 아, 좀 감독의 입장에서 있어.
Here's your money.
감독의 입장에서. 아, 수고했습니다. 뭐 별로 나랑 차이 안 나네. 뭐 한 대여섯 마리, 아, 쫄깃하게 하려고 일부러. 어쨌든 성공했습니다. 좋아요. 아, 정말, 야, 내가 아니었으면 못했을 거 아니야. 내가 한 마리만 덜 죽였어도 못하는 거 아니야. 수고했습니다. 방송 종료.